친구가 한 구확작물 농장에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어디쯤에 있을까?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입니다. 옆 비닐하우스로 가볼까요?
오, 큰 놈만.
리아 씨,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고구마 순 따고 있어요.
맞습니다. 리아. 내 친구는 리아입니다. 가수 리아. 1996년 혜성처럼 등장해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리아. 이승기가 리메이크하기도 했던 그 눈물이라는 노래의 원곡 가수입니다.
고구마 순이 요때만 딱 나오는데 이게 나물도 해먹고 고구마 순 김치도 담그는데 이게 겁나 구하기가 힘들어요.
예. 음. 음. 음.
비싸요. 네, 그래서 이거를 고구마 이 농장을 크게 하시는 오빠가 있어요.
네. 네.
여기 저랑 친한 오빠가.
예예. 예.
그래서 이걸 제가 따서 이걸 또 이제 줄기를 이걸 벗겨야 돼.
음. 음.
응?
음.
깨끗이 이거 보이죠?
네.
이걸 싹싹 벗겨.
음.
싹싹 벗기면 그러면은 이제 김치도 담그고.
음.
그래서 저 김치 해 먹을 거 지금 따고 있어요.
리아는 이곳에서 왕이 란이라는 반려견 두 마리와 살고 있습니다. 내려오시게 된 계기, 이유 말씀해 주세요.
사실은 저는 도시가 너무 답답해서 싫어서 좀 넓은 환경?
음. 음.
그렇다고 뭐 제가 전원주택을 짓고 사는 건 아니지만 좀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곳이 제가 음악을 하기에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아까 보니까 고구마 밭에 가서 그 고구마 뭐 순도 따고 하던데.
처음에는 이제 제가 몇 마리라도 닭을 길러보려고 했었어요.
음.
그래서 닭 치고 음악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닭을 치는 게 그렇게 어렵다네요.
어. 어, 맞아요.
그래서 너무나 너무나 반대들을 심하게 하셔가지고 땅에 있는 집으로 나중에 옮기게 되면 그때 뭐 한 몇 마리 길러보지, 방목 닭으로 근육 닭으로 한번 만들어 보마, 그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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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 지역분들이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친절해요. 그냥 길 가다가도 아니 머리가 왜 그렇게 노래?
음.
그러고 <laughs> 할머니들도 말 거시고, 그래서 저 원래 이래요. 원래 어릴 때부터 이렇고 뭐 그렇다 그러면 또 킥킥킥 웃고 내가 젊었으면 한번 해보겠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아마 성격이 농촌 성격은 맞는가 봐요.
음.
굉장히 실질적으로 먹을 거를 많이 이제 원물 상태 그대로 주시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제가 여기 와가지고 쌀을 사 먹은 적이 한 번도 없고요.
네. 응.
그리고 뭐 흑미서부터 잡곡도 다 주시고, 죽순 같은 거는 뭐 이거 우리 집 뒤에 있는 건데 그냥 따도 돼 그러면 따서 <laughs> 먹기도 하고.
음.
제가 여기 와가지고 식비로 사용하는 돈이 거의 없어요.
어.
그동안에는 익산 그러면은 이제 이 지역 분들 아니고는 70년대에 이리역 폭파 사건, 그것만 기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어.
여기 와서 저도 있어 보니까 어디가 관광지라고 말할 거 없이 갈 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음식이 굉장히 맛있어요. 가는 집마다 다 맛있고, 어쩌다 맛없는 집이 걸리면은 정말 오늘 운 나쁘게 <laughs> 한번 걸렸구나 이럴 정도로 맛없는 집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
음. 음. 네. 네. 살 좀 찌지 않았어요?
맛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요즘은 제가 좀 생각해갖고 음식을 좀 줄이고 있는 판이에요.
아, 줄이시는 게 많이 드시던데 오늘?
저 와가지고 그게 이제 위가 늘은 거야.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팬들은 리아 씨가 서울에서 익산 내려왔으니까 이제 뭐 노래도 발표도 안 하고 신곡 발표도 안 하고 그런 거 아니냐, 음악과는 멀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때요?
그건 아니에요. 저는 좀 새로운 음악을 하기 위해서 내려온 거고, 그러니까 좀 더 수준 있고 좀 들을 만한, 오히려 해외에 내놔도 좋을 만한 그런 음악들을 만들어야 되고, 그 새로운 장소에서 받아지는 이제 어떤 느낌들, 그런 것들을 음악으로 푸는 이제 과정이 좀 이제 시간이 걸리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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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하여튼 그 가요계를 가수를 은퇴한 건 절대 아닌 거죠.
절대 아니죠. 예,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 어머니가 좀 많이 편찮으셨어요.
음. 음.
그래서 간병하는 시간이 좀 한 3년 정도 있었고, 간병을 하고 나서 혼자서 이제 식사도 하시게 되고 뭐 이럴 정도가 되니까 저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laughs> 학교 강의를 나갔었고, 예.
어. 음.
그래서 학교 강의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은 이제 전환점을 만들 계기가 없었는데 제 생활이 불만족스럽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저한테도 아직 저는 이제 아직은 젊고 음악을 할 수 있는 기운도 충분히 있는데 이래서는 안 돼.
음. 음.
그러고 이제 딱 자르고 내려온 거죠. 예.
아. 근데 어쨌든 노래를 부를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지 않아요?
그럼요. 예.
어.
노래를 부를 때가 제일 행복하죠. 그 팬들이 제 노래를 들어주고 같이 공감을 하고, 어떤 분들은 진짜 눈물을 흘리기도 하잖아요.
음.
저는 관객을 직접 살펴보고 같이 공감을 하면서 노래하는 걸 좋아해요.
음.
그게 돈보다 더 좋을 때가 많거든요.
음.
예, 그래서 평생 부자는 못 되겠죠.
익산에서 거주하시면서 여기서 기반으로 이제 음악 활동을 하고 신곡 발표 계획도 있는 건가요?
아마 늦어도 겨울 전에는 싱글 하나 정도 혹은 미니 앨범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예.
네.
리아 씨를 아는 분들도 있지만 얼굴보다는 노래로 더 기억하시는 분도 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팬들에게 리아 씨 그 노래, 리아의 눈물,
네! 너무 시키.
리아 씨 그 눈물 짧은 소절 조금 가능할까요?
제 얼굴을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있어요. 근데 제 노래는 굉장히 많이 알려졌죠.
그렇죠.
눈물이란 노래.
그렇죠.
그래서 이제 소절만 이제 들려달라고 말씀을 하시니, 예, 들려드리자면 목도 안 풀었지만, 예, 왕이야?
네네. 네. 네. 정말 이거는 완전 즉흥입니다.
왕이야? 울었어 눈물을 참지 못해 울었어 부은 눈을 감고 잠이 들었어 미칠 것만 같았어 하늘도 울고만 있어 이런 게 이별인 줄 몰랐던 거야. <laughs> 왕이야. 우리 왕이가 너무너무 이상하답니다 지금. 언니 왜 이래, 언니 왜 이래.
아, 너무 웃겨 미치겠. 화나서 화내는 줄 알고 애교떨로 온 거 아니에요?
그런가 봐요. 이렇게 크게 제가 집에서 소리를 지르지 않기 때문에 우리 개가 난리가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 아들입니다. <laughs> 우리 개 아들. <laughs> 이상해. 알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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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죠.
그러면 팬들에게 이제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내려가. 이상 궁뎅이 안 돼.
팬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네.
팬 여러분, 제가 <laughs> 이제 우리 아들 궁뎅이를 만들어서 너무 죄송하고요. 저 익산에 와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하는 사람은 그동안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내가 그 받은 사랑을 보답을 하고 돌려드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줄 수 있는 게 뭔가를 생각을 하고 살고 있어요. 근데 제 성격은 좀 주었을 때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제 보람된 마음, 그 다음에 따뜻한 눈길, 이런 것들에 좀 굉장히 고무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활동을 좀 하다가 죽을 예정입니다. <laughs> 죽는 건 이 다음에.
네.
<laughs> 지금 안 죽어.
네.
<laughs> 고구마 쓴 김치도 담그고, 예, 제가 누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행복 같은 걸 충분히 누리면서 그런 행복한 것들을 다시 노래로 변환시켜서 들려드리고 싶어요.
리아 씨 오늘 반찬도 너무 많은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자면 리아 씨가 직접 뚝딱뚝딱 만든 계란찜. 이거 뚝딱뚝딱 튀긴 서대 박대구이.
박대구이.
서울에서 뭐라고 부른다고요?
서대.
그리고 이거는 리아 씨가 직접 끓인 오징어찌개입니다.
오징어찌개. 네.
그리고 나머지 반찬들은?
예, 이거는 여기 사시는 친한 언니가 예, 만들어주신 장아찌와 물김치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쌀이 여기 쌀인가요?
네. 여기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품종인데요. 품종 이름이 신동진입니다.
네. 신동.
예, 제가 먹어본 쌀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예, 저는 일본은 굉장히 쌀이 특화가 돼 있어서 뭐 1kg에 뭐 몇만 원짜리도 있고 그래서 일본 갔을 때 사 먹어봤는데 그 쌀보다 더 맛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예, 우리나라 품종이 최고예요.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기대가 됩니다.
네, 맛있습니다.
네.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반찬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예, 이제 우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징어찌개를 한 술 드셔보시지요.
네. 한번 리아 씨는 조미료를 아예 쓰질 않아요.
예, 잘 찾아보면
그래서
예, 소금간만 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이게 먼저 리아 씨가 무를 들큰하게 끓여가지고 충분하게 국물을 냈더라고. 맛있는 국물을. 아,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시원해? 시원하지?
네, 맛있어요. 와, 인정.
자, 친구를 위하여 서대를 찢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coughs> 감사합니다. 그 사이에 저는 리아 씨가 직접 한 계란찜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네, 계란찜은 예, 밥에다 살살 비벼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밥에다가 살살 비벼서.
네, 저는 밥 먹기 싫고 혹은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그러면은 계란찜 해서 그냥 밥을 살살 비벼 먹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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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찜은 간을 뭘로 했어요?
참기름하고 소금, 후추요. 끝! 참기름, 소금, 후추 끝입니다.
아.
자, 덩어리 하나 드셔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겉은 바삭바삭, 안은 촉촉. 아주 맛있어요.
이 난난이가 난리가 났네.
네. 네.
꼬랑지는 어쩔 수 없어. 그냥 들고 과자처럼 먹어야 돼.
네. 네.
이걸 통째로.
아.
꼬랑지가 근데 제일 맛있어.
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드세요. 과자처럼.
네.
저는 이 센뼈를 제외하고는 서대는 옆부분의 뼈는 다 씹어 먹습니다.
네. 네. 리아 씨 이제 장가만 가면 되겠어요?
네, 장가 가려고요. 네.
<laughs> 요즘 남자들도 다 요리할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럼요.
우렁각시 같은 남자를 만났습니다.
네.
<laughs> 뭔 소리 하는지. 먹을만해 진짜?
아, 너무 맛있어요?
제가 이렇게 인기 가수가 차려준 밥을 다 먹네요. 역시 친구는 잘 두고 봐야 돼요. 음. 리아 씨, 이게, 아, 리아 씨 가져갔어요?
네, 있어요.
응.
음.
음.
뼈가 너무 드세서 못 먹어.
음. 음. 이제 밤도 깊었고 리아 씨와 아주 깊은 이야기, 남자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방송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리아 씨의 이상형이 아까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저요?
네.
스케일이 컸으면 좋겠다고요. 그리고 스포츠 같이 하는 걸 좀 좋아했으면 좋겠고, 네, 제가 성격이 보는 것보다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네. 음.
네, 스포츠를 좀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구체적으로 어떤 스포츠였으면 좋겠어요? 스킨스쿠버 잘하시죠?
네, 강사 자격증까지 갖고 있습니다.
네.
스킨스쿠버, 그다음에 뭐 스노우보드, 스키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
음. 네. 네.
음,
음.
뭐 어떤 운동이든 다 좋아요.
음.
근데 하여튼 겁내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 낚시할 수 있는 사람도 되게 좋아요.
낚시요.
민물 낚시, 바다 낚시 다 좋아합니다.
음. 관심 있는 분들은 리아 씨한테 연락 주시고요.
네. 네.
아니면 제가 1차적으로 제 메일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심사를 거쳐서 리아 씨한테 보내겠습니다. 안녕.